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주입니다. 자, 같이 보실 종목 금양입니다. 자, 금양 오늘 주가 약 2% 정도 하락한 상태로 장 마감되었습니다. 자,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금양 지금 계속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이거 어떻게 된 건지, 그리고 상승이 좀 나올 수 있을지, 그게 언제쯤일지 좀 같이 해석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금양의 몽골 전 대통령, 복지부 장관들, 주요 인사들이 방문했다는 내용이죠. 자, 거의 20여 명이 부산에 있는 본사를 방문했다고 제가 17일 날 말한 건데, 얘네들 역대 최대 규모 행사인 한국 몽골 미래전략 포럼에 참여했다. 자, 그러면서 이쪽에 2차전지 제조기업 금양 방문한 걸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2차전지 생산시설 좀 둘러보면서 얘네들 지금 협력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나눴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거 금양이랑 몽골이랑 떨어질 순 없을 것 같죠. 그리고 현재 주가가 좀 많이 밀렸어요. 많이 밀린 상태인데 사실 이거 금양 하락 자체가 여러분들 금양 문제도 좀 존재합니다. 그건 좀 확실하게 우리가 알고 있죠. 근데 이거 공시나 이런 거 자꾸 delay 되고 하는 것 때문에 자, 기사들도 계속 얘네들 터지고 있는 거고, 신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신뢰를 잃어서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 금양의 문제 있습니다. 근데 사실상 지금 2차전지 전체가 다 차트가 비슷해요. 이게 상황이 좋지 않은 거죠. 지금 계속 하락세를 다 보이고 있으니까. 자, 2차 전지와 그 다음에 자, 이거 2차전지 산업 전반적인 문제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럼에도 불구하고 금양 여기서 강한 반등이 나와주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자, 먼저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1800억 있잖아요. 예, 대여금 1800억. 이거에 대한 문제를 해결을 먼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분기 보고서 올라왔잖아요. 14일 날. 이거 봐도 알겠지만 입금 관련, 차입금 관련 부분들이 아직 좀 남아 있어요. 자, 이거 한번 분기 보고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단기 차입금 관련해 갖고 KJ인터내셔널, KY엔코, 류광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 금액을 다 더해 보면은 이 금액이 얼마예요? 4,800억. 이거 단기 차입금으로 잡혀 있는 건데, 자, 3,000억 출자 전환했잖아요. 그럼 남은 게 얼마다? 1,800억. 이 부분 남은 대여금에 대한 금액, 이것 또한 출자 전환해갖고 소각하는 방법으로 가는 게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지금 여기서 남아있는 1,800억 이거 이자가 이거 얼마예요? 4.5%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자, 그러면 1년에 받는 이자가 얼마냐? 거의 80억이에요.
1,800억 여기에 대한 이자니까 4.5%. 자, 한 달로 계산하면 거의 6억에서 7억이죠. 자, 이렇게 이자를 받고 있는데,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좀 해결이 좀 돼야 될 것 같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12월 2일에 자, 수주 가능 1000만 주 이거에 대해서도 매도 계획이 좀 분명하게 살펴봐야 되는데, 이 부분 말씀드릴게요. 12월 2일 날 류광지 회장이 받은 1000만 주 있잖아요. 1000만 주. 1천만 주. 이거 결과적으로 매각을 해야지 회사에 돈이 들어오게 되겠죠. 자금이 돌게 되는 건데, 자, 이날에 자사주 물량 시간의 블록딜이나 EB 교환사채죠. 블록딜 교환사채 이걸 통해서 자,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요. 이거 제가 일주일 전부터도 제가 이거 말씀드렸던 거예요. 자, 이거 1000만 주 전부 블록딜로 매도하기는 좀 힘들기 때문에 일부 물량 어떻게? 자, 교환사채를 통해서 이후에 기간, 일정 기간 이후에 행사 가능하게 이거를 채권으로 교환하게 이거를 주가가 올라가면은 차익을 갖는 구조로 자, 이렇게 하는 거죠. 자, 혹시 올라가지 못해도 어떻게? 올라가지 못하면 나 이거 돈으로 다시 바꿔줘 하면은 이런 구조로 자금 조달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교환사채에도 선택적 교환사채 발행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자, 이 교환사채가 자, 주식 유가증권으로 교환할 수 있는 사채인데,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자, 뭐 안전성, 투기성 좀 겸비하고 있는 부분이어서 해서 유리한 부분이 있긴 해요. 자, 선택형은 어떻게 하냐? 자, 이거 발행자가 여러 회사 보유 지분을 담보로 발행해서, 자, 담보 발행하고 그 다음에 채권 투자자가 이걸 인수한 다음에 일정 기간이 지났을 때, 자, 둘 이상 특정 주식에 선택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매입할 수 있는 권리를 투자자에게 다시 부여하는 게 교환사채입니다. 금양으로서 이거 호재를 지금 만들어 줘야 돼요. 얘네들 그래야지 나갈 수 있잖아요. 받아간 애들이 처음에 이거를 약속을 하고 돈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러기 위해선 1,800억 출자 전환 완료해 놓고 이거 출자 전환 물량 소각할 수 있습니다. 이것까지 계획을 하고 있을 수 있어요. 자, 이거 하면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 시장에서는 엄청난 호재가 될 거란 말이죠. 근데 이 돈을 갚아버리면은 뭐 유상증자 해갖고 일부를 갚아버린다 하면은 뭐 금감원에서도 딱히 태클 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해결책에서 말씀드리면은 주가 자체, 자, 지금 주가가 이렇게 있지만, 자, 반등 나오려고 한다 하면은 류광지 회장이 움직여야 된다.
움직임이 나와줘야 된다. 그냥 기술적으로 올라가기에는 좀 많이 힘든 자리일 수 있어요. 일단 그냥 급락 이렇게 나왔을 때 손절하는 사람 정말 많았죠. 자, 이때부터 시작해서 급락 나오면 무서워서 손절하고 급등이 나오면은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탄단 말이야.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좀 잘못된 게 급락 나왔을 때는 추가 매수를 하지 않아야 돼요. 매도도 하지 않아야 돼요. 둘 다 하지 말아야 돼. 급락, 추세적인 급락이 아니면은 단기적인 이슈성이면은 자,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이거. 자, 아침에, 자, 먼저 아침에 저번 주 아침이죠. 이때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자, 가족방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자, 2차전지 IRA 폐지 이슈로 뭐 폭락세 나오고 있다, 뭐 이렇게 떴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린 내용이 있습니다. 자, 2차전지 하면 이제 코스닥 일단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고, 이거 하면 2차전지 하락하면서 전체적으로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2차전지 쪽에서 개인들 전체적인 손절 물량이 지금 계속 다발적으로 쏟아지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릴 내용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급락에 매도하지 말고 반등은 무조건 강하게 올라옵니다. 주식이라는 게 이래요. 근데 여러분들 2차전지 금양이든 엔켐이든 일단 반등하면서 올라올 때 그때 대응하시고, 지금 관망하시면서 조금 기다려 봅시다. 이렇게 기다려야 될 때입니다. 라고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급락할 때 정신 바짝 차리셔야 됩니다. 자, 엔켐 한번 볼게요. 엔켐도 보면은 지금 최저가 나왔어요. 자, 그죠? 최저가 10만 8천원 나왔습니다. 여기 마이너스 22% 나온 거예요. 자, 여기서도 기다려야 된다. 왜? 하나밖에 없죠. 자, 급락에서 모두 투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투매할 때 같이 투매한다? 아니죠. 투매 물량 받아서 얘네도 올릴 가능성, 단기적으로 올릴 가능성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엔켐 바닥에서 이렇게 여기서 털린 사람들, 손절한 사람들 뭐 어떻게, 너무 아쉽잖아요. 사실 이 상황에 좀 뭐 하자? 우리가 대비를 좀 하자. 급락에 지금 흔들리지 말고, 자, 대비하고 관망 잠깐 기다려보자. 자, 과대 낙폭이고 반등 시 비중 어떻게 해야 된다? 축소하면서 갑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금양 원래 갖고 계셨던 분들 팔기 힘들죠. 계속 가지고 가시는 거고, 결과적으로 반등이 나오거나 했을 때, 자, 비중을 좀 덜어내는 방식으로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고점에서 갖고 계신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 조절하면 됩니다. 자, 이거 기억하시고, 자, 단기적으로 보신 분들 분명히 존재해요. 이 분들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이때죠. 거의 뭐 4만원대 왔을 때, 이 평단 갖고 계셨던 분들 좀 많았는데 급락 나왔잖아요. 일단 여기서 손실폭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지금 45,000원, 4만원대인데. 그죠? 야, 이거 기존에 들고 계셨던 분 어디 계셨죠? 저 위에잖아요. 거의 9만원, 10만원. 자, 거의 10만원, 12만원, 9만원 이쪽 선입니다. 자, 이런 분들은 그냥 들고 가셔도 되는 거예요. 그냥 들고 가셔야 돼요. 자, 신규로 들어왔던 분들 단기간에 너무 손실이 크기 때문에 이거 이 구간에 대해서는 기술적 반등 나왔을 때 비중을 좀 축소하는 방향으로 가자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결과 주식이라는 게 위아래로 계속 움직이는 게 이런 단기적인 측면에서 금양이 저는 당연히 반등 나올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많이 빠졌어요. 이거 이렇게 2차 전지 자체가 너무 많이 빠졌어요. 근데 계속 이렇게 바닥으로 내려간다? 아니에요. 자, 이거 단기적으로 기다렸다가 반등 나오면 대응 좀 하셔야 됩니다. 자, 15일 날 긴급하게 배포된 내용이에요. 지금 산업부가 했던 말인데 미국 IRA 전기차 보조금 폐지 확정된 사항이 아니라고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자, 이거 미국 전기차 보조금 폐지 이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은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지금 나라에서도 산업부에서도 이렇게 공시를 한 내용으로 결과적으로 정확하지 않은 내용, 찌라시성이다, 확실하게 폐지됐다 아니잖아요. 지금 될 거다. 그러니까 이걸로 큰 혼란 일어났기 때문에 자, 진정시키고자 이 내용이 나온 겁니다. 자, 법안이라는 게 사실 미국 전 대통령 만들어 놓은 법안, 트럼프 마음대로 그냥 없앨 수 있나요? 그냥 그렇게 대통령이니까 마음대로 없앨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근데 이거 사실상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어서 이 축소에 대한 의견이 많았었잖아요. 이 전부터, 트럼프 당선되기 전부터 많았었어요. 트럼프를 지지함에도 불구하고. 근데 이렇게 폐지란 이슈가 계속 나오는 거는 어떤 거냐. 자, 어떤 부분에 대해서 이거를 기사가 나왔을 때 부풀려서 해석을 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자, 트럼프가 한마디 하면은 어떻게? 언론에서 100마디 하는 거죠. 자, 이게 지금 국내 기사에도 집중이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이미 근데 생각해 보세요. 이미 IRA 나왔을 때, IRA 얘기가 나왔을 때 어떻게 했죠? 이미 다 반영한 거잖아요. 어느 정도 반영됐잖아요. 아, 이럴 수도 있겠다. 자, 트럼프가 당선되면은 이럴 수 있겠다라고 했고 2차 전지들이 그때부터 쭉 빠지기 시작했잖아요. 조금씩. 그러기 때문에 제가 과대낙폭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고, 주가가 이렇게 빠지는 건 맞지만, 자, 이렇게까지 사실은 단기적으로 급락할 일은 아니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전기차 보조금 폐지 불가능합니다. 사실 법 개정하려면은 상하원 모두 60% 60% 이상이 찬성이 나와야지 되는 거예요. 근데 공화당이 60%가 안 돼요. 그리고 이 의원 중에도 자기 지역에 이익에 반한다는 걸 얘네들은 안 한단 말이에요. 자, 아무리 자기가 지지해도 이런 거를 자기가 이렇게 안 해요. 왜? 그동안 IRA 맞춰서 미국 공장 설립하고, 자, 우리 주에 오세요. 자, 이렇게 다 소개한 다음에, 자, 여기다 뭐 인센티브 주면서 어느 정도까지 다 혜택을 줬단 말이야. 자, 이거 투자 한번 하는데 계획하는데 5년에서 10년. 자, 건설하는데도 그만큼 기간이 걸려요. 근데 지금 여기 소득 못 얻는다. 그러면은 향후 자, 임기하는 4년 동안 안 들어오겠죠. 이건 100% 안 들어오겠죠. 그러면 4년 후에는 들어올까요? 그건 미지수죠. 안 들어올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봅니다. 왜? 한번 당했는데 또 당해? 이거 뭐 도박도 아니고 동전 던지기도 아니고. 자, 공장에 설립된 주들 대부분 공화당 지지율이 높은 지역인데 각 주에서 아까 말씀드린 인센티브 제공하면서 일자리 창출됐잖아요. 제일 큰 게 일자리잖아요. 일자리. 일자리. 근데 이거 정책을 갑자기 바꾼다? 그럼 이거 다 날아가는데? 자, 트럼프가 뭐라고 그랬어요? 제조내 자기 미국 안에 제조업을 지금보다 더 육성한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신규 일자리 창출. 근데 이거 일자리 뺏는다고 이렇게 되면 다 뺏기는데 없어지는데 이거 자, 이거 안 될 거예요. 이제 반대로 가는 거예요. 자기가 했던 말들이랑. 두 가지 말을 다 동시에 해놓고선 이거 한 가지 잡으면 이게 탈이 생기고 이거 잡으면 이게 탈이 생기는데 결국은 안 된다는 얘기죠. 이거 크게 보면은 사실 이거 미미한 부분일 수 있어요. 자, 전책으로 본다면은 앞뒤는 맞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자, 이 내용들 한번 보시면은 외국인들 주식 쓸어 담고 있어요. 자, 개인 떨어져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자, 외국인 다 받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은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반등 나올 거예요. 반등 나올 때 좀 대응을 좀 해야 되고, 자, 금양 같은 경우, 자, 어떻게 된다? 자, 11월 25일 날 MSCI 편출된 있습니다. 관련된 거 편출이 있어요. 이때 외국인 패시브 자금 좀 나갈 거예요. 자, 이때 지나고 12월 2일 날, 자, 회사 이제 류광지 회장 증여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현금 이날 들어오게 되면은, 자, 시장에서 단기적인 2차전지 하락세 나왔기 때문에, 자, 2차 반등 강하게 나올, 호재 나오면서 반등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 대응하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뭐 12만 원, 13만 원 막 추천하던 사람들도 지금 어떻게? 자, 손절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거 말이 안 돼요. 지금 그러시면 안 됩니다. 자, 이거 4만 원 구간에서 우리 좀 모아 가보자.
했는데 지금 워낙 급락 세게 나와서 다들 갈피를 잡기 좀 힘들어 하시잖아요. 자, 지금 그럼 10만 원의 사람들은 무조건 다 손절해야 돼요? 어떻게 되냐? 그렇게 되면은 더 급락 더 빠지는 거예요. 다 같이 죽는 거예요, 지금. 자, 제가 2차 전지 관련해서 이렇게 브리핑을 드렸는데, 자, 앞으로 더 이렇게 급락 나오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폐지, IRA 폐지에 대한 부분들, 자, 2차 전지 하락세 이미 다 받고 있고 IRA 폐지 이미 다 선반영 다 됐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더 이상은 급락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이슈가 대신 이슈 나오면은 이거 큰 반등 나옵니다. 한 번에. 이런 부분도 여러분 좀 체크하셔갖고 금양에 대해서 도움이 좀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어떻게? 자, 금양이라고 남기셔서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여기서 질문하시고 솔직하게 제가 지금 상황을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2차 전지 회복하려면은 시간이 좀 있긴 있어야 된다. 자, 근데 분위기는 금방 바뀐다. 결론 말씀드리자면은 빠질 만큼 빠졌어요. 금양은 다 변동성은 있겠지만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자, 주가 지금 말고 급등 나왔을 때 그때 대응을 좀 잘 하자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대응 좀 잘 해보고 싶다, 같이 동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010-2840-3275, 자, 여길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금양. 자, 힘드시면은 그냥 숫자 1만 남겨주셔도 돼요. 그냥 숫자 1만 남겨주세요. 자, 금양은 1번이니까. 자, 이거 브리핑 좀 받으시면서 좀 주식 빠졌을 때 좀 정신이라도 차리시면서 정리를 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금액이나 회사가 지금 좋아서, 금양이 좋아서 이렇게 흔들리지 말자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자, 지금 상황, 이 상황에서 빨리 정리하면서 해결책을 방법을, 타점을 잡아야 되잖아요, 지금. 자, 급등 나왔을 때 어느 정도 대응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소통방에서 입장 드려서 입장하셔서, 자, 물어보고 싶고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이런 것들 같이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번호로 지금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실 번호로 010-2840-3275 이 번호로, 자, 숫자 1 금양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냥 숫자 1만 보내주세요. 그리고 어떻게 더 디테일한 대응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평단가 필요하신 분만 이거 남겨주세요. 자, 평단가라고 남겨주시면 되고, 자, 어떤 식으로 제가 도와드릴 거냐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브리핑 드리기 전에 그 전에 일단 제가 이렇게, 자, 문자로 이렇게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이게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이나 여러분들 지금 문의 주신, 자, 금양 자, 금양에 대해서 제가 타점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서조 제 이름 보이시죠? 자, 이렇게 발신 번호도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은 종목명, 매수가, 비중, 매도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셔라. 매집을 위해서 매도 몇 프로 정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도와드리는 겁니다. 타점까지 정확하게 해드렸습니다. 자, 법이 바뀌면서 1대1로 상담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체 문자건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거 도와드렸던 것처럼 금양 계속 도와드리고 있는데, 금양에 대해서 아직 문자 못 받으셨던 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제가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어떻게 한다? 추가 등록 시켜줘요. 여기 금양 그룹이 있습니다. 금양 단체 그룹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따로 추가를 시켜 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이 그룹 안에서 금양에 대한 이슈 나오고 호재 나오고 공시 떴을 때 바로 전체 발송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타점 온다 하면은 제가 바로 이렇게 전체 발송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준비하고 있다가 여러분들 모르는 번호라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한 번씩 체크하셔서 매수에도 대응하시고 꼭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아직도 오해하시는 분들 계셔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자, 100% 무료예요. 100%. 그리고 실시간 문자 발송 드리는 거고, 자, 너무 힘든 시간 보내셨고 제가 함께 진행 도와드릴 거니까 영상 자주 시청해 주시고, 자, 숫자 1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숫자 1. 금양 너무 큰 하락 와서 당분간 이걸로라도 조금 도움 될 수 있게 제가 일정상의 변화가 없는 수주공시 진행 종목 하나 참고하라고 말씀드려 볼 거예요. 자, 가족방에서도 이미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체 주식시장의 신용잔고가 조금 올라온 상태예요. 조금. 근데 여전히 이제 고객 예탁 자금이 많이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유동자금이 어떻게? 작아요. 굉장히 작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딴 데다가 돈을 안 쓰고 딴 데 투자 안 하고 일정 있는 종목들, 스케줄 있는 종목들에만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진행 종목, 이 진행 종목은 일정상의 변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률적인 측면에서도 정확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이거 왜 그러냐? 이미 캐파가 미리 다 나와 있습니다. 이거. 그래서 굉장히 좋으신데, 자, 이번에 11월 말부터 진행되는 대규모 수주 공시 진행 종목 5개, 그리고 단기 급등 대비 정보를 그냥 무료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숫자 2번이에요. 제가 안 헷갈리게 제가 이렇게 1번, 2번으로 나눠 놨습니다. 자, 자료 받으시면 주의사항이 있는데 여기 지금 보이시는 만큼, 자, 매수가, 매도가, 예상 수익률, 스케줄 이렇게 전부 다 적혀져 있습니다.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으시니까 이대로만 따라 하시고, 자, 2차전지 전체 하락에 금양 말도 안 되게 빠지고 있고 해서 제가 이번에 한번 시장에 맞게 딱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이거 숫자 2번, 숫자 2번만 기억해 주세요. 그러니까 010-2840-3275 이 번호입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이거 문자 한번 발송하고 자료 한번 보내드리고 끝이냐? 아니에요. 이거 제가 직접 대응 처리까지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만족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단기 투자 같은 경우는 요즘 어떻게 하죠? 11시 전에 다 끝내고 거의 50%, 60%가 뭐 11시 전에 다 끝내버리고 얻는 게 나? 어떻게 해죠? 저희도 9시에서 11시 사이에는 그냥 거의 대부분 끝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언제? 9시 전후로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드리는데 이거 종목당 한 5%에서 10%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전날에 매물대, 매집선 쌓여있는 것까지 다 확인해 갖고 한 번 더 확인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장 시작하자마자 빼셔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근데 매집주, 자, 매집주 같은 종목은 어때요? 자, 이런 거는 수익률이 굉장히 잘 나오고 얘네들도 일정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저희가 이렇게 나눠놨어요. 단타 쪽하고 매집주하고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자, 이렇게 이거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트럼프 지금 당선됐잖아요. 트럼프 지금 당선돼서 뭐 하고 있어? 지금 주가가 엄청나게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지금 해리스 어떻게 됐어요? 해리스 관련주 지금 폭락하기 시작했죠. 슬금슬금 보이다가 지금 커졌습니다. 이 그래프가 급락이. 자, 트럼프 반대로 트럼프는 어떻게 돼? 관련주들 지금 선도하는 주들 올라가고 그 옆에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이거 미국에서 계속적으로 트럼프 대통령 관련된 뉴스를 더 강하게 내보낼 건데, 자, 얘네들 빨리 분석하고 찾아야 되겠죠. 이 종목들을. 어떤 게 관련이 있죠? 자, 비트코인, 에너지, 우크라이나, 재건이잖아요. 재건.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거 IRA. 근데 IRA 어떻게 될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런 거 제가 연관되어 있는 종목들, 자, 이것도 제가 같이 포함시켜서 만들어 놨습니다. 카더라가 아닌 그냥 뉴스 기사로만 만들어진 게 아니고 실제 내용들로만 제가 구성한 거예요. 뉴스 내용 아니에요, 이거. 자, 이거 정리한 거니까, 자, 25페이지입니다. 자, 이거 하나씩 챙겨 가셔갖고 매수할 때 매도할 때 결정적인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12월 전까지 전부 다 12월 중순 전까지 전부 다 이거 매도 처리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끝낼 거니까 꼭 따라오셔서 좋은 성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금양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